응? 얼마나 자기가 충동을 받고 여기에서 도전을 받았으면 내가 가장 사랑하는 내 맏아들을 바칠까 그러면 그것도 안 돼. 그냥 그 다음에 뭐라 그래요? 그러면 내 자신을 바칠까 하나님 앞에. Should I give myself to him? 내 허물과 영혼의 죄를 위해 내 몸의 열매인 맏아들을 바칠까? 그러면 하나님께서 기뻐하실까? 그런 거예요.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No. 아니라고. 아니라고. 너희들이 내 은혜와 진리를 깨닫고 내 앞으로 돌아오면 내가 당부하고 부탁하고 싶은 거 한 가지밖에 없다. 그러세요. 그럼 그것도 새로운 것이 아니라 이미 너희들이 다 알고 있는 거야. These are the things that I want you to do. 여러분, 예수를 믿고 나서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아직도 생명을 주시고 호흡이 있다 그러면 여러분한테 이거 하라는 거예요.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세상적으로 출세하고 세상적으로 성공해서 편하게 살고 남는 걸로 사람들이나 좀 도와주는 그런 소극적인 인생이 아니라요. These are the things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거예요. Do this! 나를 기쁘게 해주고 받은 은혜에 감사해서 나한테 적극적으로 너희들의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어. I'm gonna ask you to do three things. 세 가지만 내가 부탁한다 그래, 하나님께서. 세 가지. 첫째, 사람들아, 여호와께서 선한 것이 무엇인지 너에게 보이셨다 그랬어요. He has showed you what is good. He has showed you what is good. 하나님께서 이미 다 보여주셨어요. Nothing new. 예수를 믿는 그 순간부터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의 가슴 속에, 우리의 마음 속에, 우리의 삶 속에 찾아오시면 그 성령 하나님께서 이미 너희들에게 오랜 세월 동안 보여주시고 가르쳐 주셨어요. It's something that you already know. 첫째, 그가 너에게 요구하는 것은 그랬어요. 여러분, 너무 확실하죠? 하나님께서 뭐 은유적으로 말씀하시는 것도 아니에요. 다른 걸 비유해서 하지 마. 내가 너에게 원하는 것은, 내가 너에게 요구하는 것. This is the requirements I require of you. 예수를 믿고 거듭났고 하나님의 백성이 됐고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서 자유함을 받고 하나님께서 나를 구속해 주셨고 이제 내가 죽으면 천국 간다고 하는 확신을 가지고 사는 그리스도인들에게 하나님께서 These are the things that I want to ask you to do. 세 개인데 뭐냐? 첫째, 하나님 앞에 하나님 만만이나 천천에 무슨 그런 제물과 어, 그런 그런 어, 그 어, 하나님 앞에 드리고 싶은 거 갖고 와서 네 맏아들을 죽이고 네 자신을 바쳐 그런 거 말고 I want to ask you three things. Number one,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너가 옳은 일을 행하며 옳은 일을 행하며. 여기 여러분 제가 강조할까? 행하라는 거예요. 행하라. 행하라. 근데 무엇을 행하라? 옳은 일을 행하라. 영어로 이렇게 얘기했어요. And what does the Lord require of you? To act justly. Act justly. 그게 뭐예요? 의롭게, 정의롭게 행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요새 어, 지금 코펜하겐에서 모이고 그래가지고 지구를 살리자고 사람들이 자연환경 보호에 대해서 굉장히 관심들이 많아요. 아, 정말 그렇게 지구가 위험한 아, 위치까지 가 있느냐, 그런 지경이냐 아니냐, 그걸 떠나서, 과학적인 걸 떠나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그걸 굉장히 쉽게 받아들이면 돼요. 우리가 왜 지구를 보호해야 돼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것이니까 우리한테는 청지기의 직분이 있어요. 그 다음 세대와 그 다음 세대에게 좋은 환경을 물려줘야 될 청지기적인 사명이 있기 때문에 우리 기독교인들은 다 자연을 보호하는 데 관심들이 있어야 돼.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역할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진짜 무서운 건 뭔지 아세요? 그렇게 많은 국가의 지도자들이 모여서 코펜하겐에서 그전엔 교토에서 몰려서 그렇게 십 년에 한 번씩 난리들을 치는데 영적으로 타락해서 파멸의 지경에 이르는 우리 지구에 살고 있는 사람들의 도덕과 영적인 상태에 대해서 아무 관심도 없어요. 진짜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청지기 사명이 뭔지 아세요? 왜 우리가 의롭게 살아야 되는 줄 아세요? 그래야 세상 사람들에게 편안한 환경 속에서 올바로 자랄 수 있는 그러한 도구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 사용받아. Act justly. 왜? 너무나도 불의와 부정이 많은 세상이니까, injustice가 너무나도 많으니까 너희들이 세상의 소금이 되어서 너희들이 어두운 세상의 빛이 되어서 act justly. 아, 여러분 내가 직장생활 하면서 불법으로 부도덕하게 조그만 행동을 한다 그러면 나는 하나님 앞에, 내가 하나님 앞에 보여드려야 할 반응을 제대로, 제대로 내가 책임지지 않는 거예요. I am acting unjustly. 하나님이 그러세요. 세상을 달라는 얘기 하지 않는다. 생명 달라는 얘기 하지 않는다. 예수님께서 그렇게 오셨듯이 소외된 자들을 위해서 오셨듯이 소외된 자, 어려, 어려운 자들, 억눌린 자들, 그 사람들을 위해서, 주변에 있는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도덕적인 우월감을 가지고 이거 한다 저거 한다 운동하는 게 아니에요. 그렇게 해줘야 되니까 자기들이 말할 수 있는, 자기들 대신해서 대변해 주실 수 있는 아무런 파워도 시스템도 없는 사람들을 위해서 누군가는 거기에 대해서 소리를 내야 되니까.
작년에 미국에서만 낙태 수술로 백이십만 명의 어린애들이 빛도 보지 못하고 죽었어요. We're supposed to shut up. 그것도 이제는 미국과 유럽에서는, 한국도 그렇지만 미국과 유럽에서는 이제는 칠 개월, 팔 개월 된 애들도 그냥 낙태를 시켜요. 법으로 보호를 해가지고. 어떻게 낙태시킨 줄 아세요? 먼저 들어가지고 골부터 깨요. 음. 그런 걸 가서 우리가 다 해결하지 못하지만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생활 반경에서 부정하지 마세요. 정직하게 사세요. 제가 늘 그러지만 정직한 B가 부정직한 A보다 훨씬 낫습니다. 가게 하시는 분들 망하는 게 낫죠. 접는 게 나아요. 거짓말하고 세금 속여먹고. 하나님께서 그러세요. Act justly. Act justly. Justice. 두 번째, and love mercy. Love mercy 그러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두 번째로 보여줘야 되는 우리 인상이 뭔지 아세요? They love mercy. 너무 사람들이 다른 사람 불쌍히 보고 긍휼한 마음이 많아. 너무 용서도 잘해주고 용납도 잘해줘. They love mercy. 가지고 비난하고 비판하고 판단하고 그런 짓 하지 않아요. 하나님께서 우리한테 주신 것은 하나님 앞에 감당할 수 없는 어, 하나님의 은혜와 그 다음에 긍휼하심을 베풀었기 때문에 we love mercy. 긍휼한다는 게 뭐예요, 여러분? 긍휼하다는 게 불쌍한 사람 보면 견디지 못하는 마음이에요. 예수님께서 그렇게 사셨어요. Love mercy. 불쌍한 사람 보면 현장에서 간음하다 잡혔던지 아니면 어, 아니면 오래된 병 때문에 고난을 당하든지 힘들어하든지 버림받았든지 남편을 다섯, 다섯 명이나 뒀지만 이제 인생의 마지막 판에서 더 이상 살고 싶지 않은 여인이든지 It doesn't matter. 만나는 사람 다 예수님께서 긍휼을 베푸셨어요. I love mercy. Love mercy.
크리스마스를 맞이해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통해서 세상에 보여주고 싶은 게 그런 거예요. Love mercy. 여러분, 신앙생활 한다고 그러고 기독교인이라고 그러면서 정말 그런 긍휼한 마음이 있어요? 이거는 그냥 여러분한테 흔히 그러죠. 성경 말씀을 이렇게 갖고 하면 너무 죄책감을 준다고.